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분석해 드릴 거고요. 먼저 주봉으로 좀 보시면, 자, 이때는 두산 뭐 중공업 시절이었죠. 이런 이전 코로나 이 시절부터 태조 이방원이라는 정말 신조어를 이렇게 딱 만들면서 대시세가 나왔던, 자, 지금 그 자리까지 이렇게 딱 새롭게 돌파를 하고 신고점을 새로 쓰고 나서 조정이 이렇게 단기에 좀 깊었지만 V자 반등으로 이렇게 전고점까지 지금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고 윗꼬리를 조금 또 달고 있긴 해요. 자, 지금 이 자리가 굉장히 좀 무거운 저항대긴 하거든요. 이 삼만 원 선, 어, 삼만 원 선이라는 게 이전 이 대호황기에도 뚫지 못했던 자리라는 그런 심리적인 여러분들 가격대로도 지금 작용을 하고 있고요. 월봉으로 보셔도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는 패턴이 있거든요. 지금 뭐 상장을 하고 강한 지지 저항선이었던 바로 이 자리에서 어, 이렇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적인 새로운 모멘텀이 나오지 않는 한 조금 돌파하기에는 버거운 모습 또 한 번 저항을 받으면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지금 상승을 만든 뭐 캐나다라든지 이런 어, 사우디, 자, 이런 수, 수주 같은 호재들도 이미 다 나와 있는 뉴스기 때문에 주가에는 선반영이 지금 되어 있다는 거고, 그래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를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 계속 좀 보유를 할지 아니면 일단은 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챙겨 가야 되는 게 맞을지 이 고민이 될 시점에서 주가도 이렇게 정확하게 딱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자, 이런 중요한 매도라는 결정을 할 때 여러분들 확실한 정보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 매매하는 데 있어서 확신을 가지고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금 이 가장 무거운 이 저항선을 돌파를 하면서 커다란 시세를 한번 만들 만한 개별 호재, 자, 이게 지금 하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호재 정보를 지금 입수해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주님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 지금 이렇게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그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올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그런 뉴스 보면서 뭐 쫓아다니고 여기서 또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추가적인 커다란 수익은 챙겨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백이십일 선까지 깼네 팔아야지 했더니 급등 나오는, 아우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 내가 아무리 이 호재 정보를 정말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그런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거 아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앞으로 나올 이 호재 이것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틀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좀 크게 이번 파동에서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내용들 네 페이지로 어, 간략하게 정리해왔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제가 번호 하나 이렇게 딱 띄워놓을게요. 자, 여기로 제 종목명 두산에너빌리티 간단하게 아니면 두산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이렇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부담 없이 뭐 두산이던 두산에너빌리티든 편하신 대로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말씀드린 이 호재 내용도 지금 적어놨지만 바닥에서부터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이 큰 종목 매집해온 세력들 뭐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거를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 올리겠습니까? 당연히 지금부터 훨씬 더 크게 흔들다가 올라가야 갈 거란 말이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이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좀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까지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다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이 정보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무료인 만큼 저는 뭐 바라는 건 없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자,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이것만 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을 더 크게 챙겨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대응이 필요한 자리 위치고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그냥 종목명 두산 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만 딱 두 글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제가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요. 이거 보시고 좀 제발 세력 핸들링에 당하지 마시고 오히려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 더 크게 좀 보시길 바라고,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 파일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이 호재 딱 터지면서 출발을 할 때 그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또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자, 지금 뭐 정말 오랜 기간 동안 보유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어, 물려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수익 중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물려 계신 분들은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도 훨씬 더 커다란 수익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더 이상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로 뭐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두산 에너빌리티 아니면 두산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특히 최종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좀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요즘 시장 이 하루에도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 너무 쏟아지고 있는데 이런 기회의 장 여러분들 좀 단기 수익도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딱 준비해 왔거든요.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어, 구독자님들, 주주님들 모두 모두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